태국 불법 체류자 수가 이제는 세종특별자치시 인구보다 많은 수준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들은 한국에서 온갖 사건 사고를 일으키며 법무부에 제대로 찍혔다가 강제 퇴거를 당하는 수순에 접어들었는데요. 본국으로 송환된 태국인들은 자국에서도 범죄를 저지르고 다니며 골치를 썩히는 존재로 전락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떻게 된 일인지 해당 소식에 관한 내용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법무부로부터 제출받은 최근 오 년간 불법 체류 외국인 현황에 따르면 올해 팔월 말 기준으로 불법 체류 상태인 외국인 수는 사십일만 명으로 집계됩니다. 약 삼십구만 명인 세종특별자치시 인구보다 더 많은 수준인데요. 불법 체류 외국인은 이천십칠 년 이십오만여 명에서 이천십팔 년 삼십만 명대에 들어섰고 육 년 만인 올해엔 급기야 사십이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 중에서 태국인이 압도적으로 많았는데요. 그 수는 이십만 이천이백육십오 명으로 가장 많았고 베트남인은 칠만 명, 그 뒤를 잇는 것이 중국인이었습니다. 태국은 이들 국가 가운데 유일하게 무비자 입국이 가능한 나라인데요. 비자 면제 협정을 체결한 국가로 대상을 좁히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태국인 불법 체류자는 전체의 팔십사 점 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런 엄청난 수치에 정부는 초비상이 걸렸는데요. 한국 정부가 계속 입국 시스템을 강화해 불법 체류 근절을 시키려고 해도 코리안 드림을 위한 태국인들의 노력 또한 계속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태국인들에게 코리안 드림은 무너지게 됐는데요. 돈을 벌러 왔다가 결국엔 뽕쟁이로 전락하고 말기 때문이었습니다. 한국에서 불법 체류 중인 태국인은 이십만 명으로 추산되고 있으며 이들 대부분은 과거 우리 할아버지나 부모님 시대가 그랬던 것처럼 열심히 번 돈을 태국에 있는 가족들에게 송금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 가운데 한국에서 합법적으로 일하고 있는 태국인은 만 팔천 명에 불과합니다. 이들의 소득은 월 사만 오천 바트, 한국 돈으로는 약 백육십육만 원에 해당하는 정도인데요. 한국 돈 약 칠십삼만 원 수준인 태국 대졸 초임의 세 배에 해당하는 금액이죠. 때문에 당연히 해마다 한국에 들어오려는 경쟁률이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리안 드림은 녹록지 않습니다. 이들은 처음엔 건전한 마음으로 한국에 들어왔다가도 외국인 전용 주점이나 식당, 축구 모임 등에서 상습적으로 마약을 투약하는가 하면 환각 상태로 출근해 일을 하거나 월급 대부분을 마약 구매에 쓰게 되기 때문이죠. 결국 자국으로 송금할 돈이 부족해지자 돈벌이를 위해 마약 판매에 나선 경우도 상당한데요. 정부엔 초비상이 걸렸고 주무부처인 법무부는 지난해 초부터 단속의 고삐를 조이며 강제 퇴거 등 출국 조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자진 출국 제도로 불법 체류자들이 적발되기 전 스스로 떠날 수 있도록 하고 있긴 하지만 이를 따라오는 불체자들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한국과 태국은 비자 면제 협정에 따라 상대국 관광객의 구십 일간 무비자 체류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한국에 들어온 태국인 관광객은 삼십만 명에 육박하며 이는 동남아 국가 중 가장 많은 숫자인데요. 특히 법무부의 지적처럼 태국인 가운데 적지 않은 수가 한국에 무비자로 들어와 온갖 사건 사고를 일으키는 상황입니다. 노래방이나 불법 마사지 업소 등에서 성매매를 하는가 하면 이런 곳에서 만난 한국 남성과 결혼해서 국적을 취득하기도 하죠. 또 국내에서 태국산 마약을 대량 유통하다 적발되는 사례도 급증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엔 경기도 평택에서 불법 체류 태국인이 음주운전을 하다가 변압기를 들이받은 사건도 있었습니다. 변압기를 들이받은 이 사고로 인근 아파트 천여 세대는 한 시간가량 정전으로 피해를 입었는데요. 당시 태국 불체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정지 수준이었습니다. 불안해진 국민들 다수는 태국인 입국 심사를 더욱 강화해야 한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행히도 불법 체류자는 올해 들어 미미하지만 감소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사십이만 삼천여든다섯 명에서 이월에는 사십일만 구천백칠십사 명, 삼월엔 사십일만 구천사십 명으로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태이죠. 이는 정부의 불법 체류자 단속 강화에 따른 것으로 풀이되는데요. 법무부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불법 체류 감축 오 개년 계획을 추진해 불법 체류자를 절반으로 줄여 이십만 명대로 감축하겠다고 천명한 바 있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해 세 차례에 걸쳐 경찰청과 고용노동부, 국토교통부, 해양경찰청과 정부 합동단속을 벌여 불법 체류자를 강력 단속했죠. 그 결과 지난해 구월 십일일부터 올해 칠월 이십구일까지 특별 자진 출국 기간 동안 십삼만 명에 가까운 불법 체류자들이 한국을 떠났는데요. 법무부는 한국에서 범죄 전력이 있는 불체자들을 영구적으로 추방하는 지침을 지난달부터 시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태국 영문 매체 타이거는 올 한 해 불법 체류 중 쫓겨난 태국인이 십만여 명, 여기에 추가로 삼만여 명이 다시 태국으로 돌아왔다고 보도했는데요. 당시 태국 수완나품 국제공항은 강제 퇴거 조치를 당한 불법 체류자 등이 수속을 위해 몰려들면서 마비가 된 상황이라고 전해졌습니다. 관광객과 불체자들이 뒤섞여 아비규환 상태에 빠져든 것이었죠. 사실 태국인들은 자신들조차 한국에 이렇게 많은 불법 체류자들이 있는 줄 몰랐으나 순식간에 몇십만 명이 한꺼번에 와버리자 어마어마한 숫자에 넋이 나간 상황이라고 전해졌는데요. 예상치 못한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면서 태국에선 자국민을 대상으로 한 불법 취업 단속 강화에 나섰습니다.
네이션 등 현지 매체에 따르면 피팟 라차깐 프라깐 태국 노동부 장관은 태국의 각 기관들에게 본국으로 송환된 불법 체류자들의 취업 방지에 협조하라는 공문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태국 노동부까지 취업을 막아버리자 살 길이 막막해진 불체자들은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추방당해서 본국으로 돌아왔으나 여기서마저 제대로 된 일을 할 수 없게 됐으니 말이죠. 결국 불체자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와 다시 범죄에 손을 댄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전해졌는데요. 실제로 태국에서는 한국에서 강제 퇴거 조치를 당한 불체자가 금은방을 턴 뒤 도주하거나 관광객을 차로 밀어버리는 등의 행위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 대부분은 분노에 의해 범죄를 저지르고 있으며 이들을 추적하는 것도 쉽지 않다고 하는데요. 불체자들의 행태에 태국 시민들은 물론 태국에 놀러온 관광객들까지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사태에 대해 태국인들 또한 환멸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는데요. 불체자들을 향해 법을 어기고 나라의 명성을 훼손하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하는 존재들이라며 비난을 퍼부어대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자연스레 태국 관광객은 줄어들고 현재 베트남이나 필리핀 등으로 여행객이 몰리는 상황이죠. 자국의 불체자들에 대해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던 태국 정부는 그제야 뒤늦게 후회하며 한국에게 사정사정을 하고 있는데요. 남의 일처럼 손 놓고 방관하고 있던 피팟 장관은 태국인의 한국 불법 체류를 막기 위해 특별 단속팀을 구성했다고 밝히면서 방콕 수완나품 공항과 돈무앙 공항에 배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는 한국 출입국관리소와 협력하고 있다고 덧붙였죠. 또한 소셜미디어 광고 등을 통해 한국으로의 불법 체류를 알선하는 업자들을 단속하기 위한 특별 단속팀도 꾸렸다고 전했는데요. 이뿐 아니라 나타파누 노파쿤 외교부 부대변인도 불법 체류의 근절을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한국에서의 불법 체류 시도는 한국 법을 위반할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생활하는 태국인의 이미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며 강력하게 주의를 촉구하는 상황인데요. 그러면서 다시는 이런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겠다며 한국 법무부에 사죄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싫다더니 무비자로 입국해 놀러 산 외국인들이 있습니다. 바로 태국 불체자들인데요. 태국 매체는 최근 태국인들이 한국 입국을 거절당한 것과 관련해 자국의 입장만 일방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를 전해들은 한국 시민들의 비판 또한 점점 거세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시민들은 한국 법무부가 출입국 관리를 제대로 하고 있는데 태국인들이 대체 왜 비판하느냐고 지적했습니다. 논란의 시작은 태국 일간지 방콕포스트가 한국 여행을 갔다가 입국을 거절당한 태국인 관광객의 이야기를 전하면서부터 시작됐는데요.
방콕 포스트는 태국인 가운데 부유층이나 학자도 한국에서 입국을 거절당했다며 엑스나 에스엔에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해시태그가 한국 여행 금지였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인이 태국인을 인종차별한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도 그대로 보도했는데요. 현재까지도 태국 매체 등 언론은 태국인들의 주장 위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태국인 마약 조직이나 불법 체류자 실태 등 왜 입국을 거절당하는지 이유를 내보내는 매체는 거의 없었죠. 한국 법무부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 불법 체류 외국인은 사십이만 삼천육백칠십오 명이었으며 그 중에서도 태국인은 약 이십만 명에 달했습니다. 태국은 천구백팔십일 년 우리 정부와 비자 면제협정을 맺어 태국인들은 비자 없이 구십 일까지 국내 체류가 허용되는데요. 올해 구월 기준으로 전체 불법 체류자 약 사십이만 명 중 태국인은 이십만 명인데 이는 이천십오 년과 비교했을 때 약 세 배나 폭증한 수치였습니다. 중국인 불법 체류자 수인 육만 사천 명과 비교해도 이 점 오 배나 됩니다. 또 한국에 머물고 있는 태국인 칠십팔 퍼센트가 불법 체류 상태이며 중국인의 불법 체류 비중 육 점 칠 퍼센트에 비해서도 압도적으로 많은데요. 실제로 태국인은 이천십육 년 이후 출신 국가별 불법 체류자가 가장 많은 것으로 집계됩니다. 불법 체류자 중 태국인이 훨씬 많기 때문에 강화된 입국 심사에 더욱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는 셈이죠. 태국 불체자들이 시민들에게 알려진 건 마사지 업소나 노래방 등에서의 불법 성매매, 그리고 이런 곳에서 만난 한국 남성과 결혼해서 국적을 취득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무비자로 들어온 뒤 국내에서 태국산 마약을 대량 유통하다 적발되는 사례도 급증하고 있는데요. 지난 십일월 서해지방해양경찰청은 전남 일대에서 신종 마약인 크라톰을 유통하고 투약한 혐의로 태국인 열세 명을 구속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들 모두는 불법 체류자로 한국에서 크라톰을 비롯해 필로폰, 합성마약인 야바 등을 외국인 노동자에게 팔았다고 전해집니다. 이에 따라 해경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신종 마약을 길거리와 공원에서 공공연하게 투약하고 있다는 첩보를 입수하고 수사에 착수했다고 전해지는데요. 태국인 마약 사범들은 경찰과 국정원 등이 수사를 시작하자 전주와 광주, 나주 등 전라도 쪽으로 거주지를 옮기면서 숨어 지낸다고 합니다. 이처럼 불법 체류자가 거리를 활보하면서 국민들이 각종 위험에 노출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들 가운데 일부는 체포 당시 영장 집행경찰관을 차량에 매단 채 도주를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들은 경찰관들과 격투 끝에 붙잡히긴 했지만 큰일이 날 뻔 상황이었죠. 또한 지난달 전남 해남군 현산면에서는 무면허 운전을 하다 전신주를 들이받고 도주한 태국인도 있었는데요. 이 사고로 인근 지역 일대 마을에는 무려 세 시간 동안 정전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시민들은 최근 들어 하루가 멀다 하고 사건 사고 이어지고 있는데 도대체 불법 체류자들을 가만히 내버려두는지 납득이 되지 않는다며 불안한 심경을 드러냈는데요.
이처럼 한국에 무비자로 입국해 불법 체류자가 되는 태국인이 많은 데다 적지 않은 수가 마약 범죄에 연루되는 것 때문에 태국인 입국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최근엔 태국인을 한국에 입국시키려는 태국인 브로커들의 행각 역시 대담해지고 있는 상황이죠. 얼마 전 태국인 팔십 명을 관광객으로 입국시켜 불법 취업을 알선한 태국 여성이 부산 출입국에 붙잡힌 사건이 있었는데요. 법무부 부산 출입국 이민특수조사대는 출입국 관리법 위반 혐의로 태국인 브로커인 삼십 대 여성을 구속해 검찰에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출입국에 따르면 태국인 여성 A씨는 태국 현지에서 여행사를 운영하면서 지난해 구월부터 올 이월까지 불법 취업을 목적으로 한국에 입국하고자 하는 태국인 팔십 명을 모집했습니다. 이후 거짓으로 케이에이터를 신청하는 등의 수법으로 태국인 팔십 명을 한국에 입국시켰죠. 이후 불법 취업을 알선하고 그 대가로 일 인당 이백오십만 원 상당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특히 이 태국인 여성은 한국 공항에서 입국심사관 질문에 답변할 내용과 허위 관광 일정 등 불법 취업을 의심받지 않고 관광객으로 보이기 위한 모든 정보를 알려줬습니다. 이를테면 옷차림이나 헤어스타일, 화장법 등 태국 현지에서 합숙까지 하면서 사전에 교육해준 것이었죠. 부산 출입국은 이뿐만 아니라 지난해 팔월에도 제주도에서 무사증으로 입국한 태국인이 불법 취업을 위해 제주 출도를 시도하다 적발된 사건을 조사하면서 불법 취업 알선 브로커가 개입된 사실을 인지해 이들을 적발했다고 하는데요. 이 같은 수법으로 수많은 태국인들이 불법 입국해 전남의 농장에서 취업했다는 사실을 확인했으며 태국인 여덟 명을 붙잡아 강제 출국 조치했습니다. 아울러 나머지 불법 체류 태국인 칠십이 명에 대한 추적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죠. 시민들은 불법 체류를 통한 성매매, 그 과정에서 한국 남성을 유혹해 결혼해 비자를 취득하는 행위, 그리고 태국 마약 유통 확산 등을 막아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현재 태국 내에서는 반한 감정이 계속 고조되고 있으며 일부 식당이나 펍에서는 No Korean이라는 표지판이 붙어있는 경우도 있다는데요. 이런 사태에 강력히 대응하기 위해 한국 법무부는 단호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한국에서 범죄 전력이 있는 불체자들을 영구적으로 추방하는 지침을 지난달부터 시행한 것이었죠. 실제로 법무부는 불법 체류 중이던 외국인 십팔만 명을 이틀에 걸쳐 모두 강제 퇴거 조치, 그리고 몇 년 동안 입국 금지 조치를 시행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대한 태국의 반응은 황당했습니다. 처음엔 한국을 위협하는 시기였죠. 지속적으로 태국 불체자를 강제 송환할 경우 중국과 손을 잡고 전쟁까지 불사하겠다는 엄포를 놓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연히 한국 정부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두고 보란 듯 태국 불체자들에 대한 단속을 더 강화했고 기습 체포와 추방을 강행해 나갔는데요.
태국 현지 언론들도 체류자들의 현 상황을 보도하며 사태의 심각성을 알렸습니다. 카오소드 등 현지 매체는 강제 퇴거되는 태국 사람, 불법 노동자들의 본국 귀국을 주목했는데요. 태국 매체 카오소드에 따르면 프라윳 짠오차 태국 총리는 불체자들을 강제 추방시키는 한국의 움직임에 불만을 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짠오차 태국 총리는 십팔만 명에 달하는 태국 불체자들의 귀국 움직임과 관련해 긴급회의를 개최했는데 그 이유로는 십팔만 명 이상으로 추산되는 불법 체류자 중 다수가 태국으로 돌아올 경우 이들에 대한 대책이 태국 정부 역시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었죠. 또한 방콕포스트는 태국 정부가 한국에서 돌아오는 불법 체류 태국인에 대한 처리 방침을 놓고 혼선을 빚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발을 동동 구르던 태국이 꺼내든 카드는 불법 체류자의 시민권을 박탈해 다시 한국으로 강제 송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해당 소식은 국내는 물론 해외 언론에 보도될 정도로 큰 충격을 던져주었는데요. 게다가 항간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태국 측은 수십만 명의 송환되는 불법 체류자들에게 위험한 향정신성 약물을 강제로 주사에 반항하지 못하도록 한 뒤 다시 항공기에 태워 한국으로 보낼 것이라는 소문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해당 소식의 사실 진위 여부는 전해지지 않으나 결국 태국 정부는 자국민을 버리려는 몸쓸 짓까지 서슴지 않겠다고 버티는 중인데요. 그럼에도 한국 법무부 역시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규모면에서 따지면 태국의 최대 투자국입니다. 최근 중국이나 싱가포르 등이 공격적으로 태국에 투자하면서 한국을 바짝 뒤쫓고 있지만 한국은 여전히 태국 투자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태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은 현재 근로자 불법 파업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최근에 일어난 파업은 지난 팔월 일일 한국 기업의 한 공장에서 약 육백 명의 노동자가 오전 여덟 시에 작업을 중단하면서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단 두 시간 만에 파업 노동자 수는 약 천육백 명으로 증가했는데요. 회사는 노동자들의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여러 요구사항을 수용하고 기본 월급 인상을 단행해야 했죠. 올해 들어서 한국 기업은 불법 파업과 인력난, 게다가 임금 인상까지 겹쳐 삼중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근로자들의 요구를 수용하다 보니 올해 들어 삼십 퍼센트 이상 임금을 올리게 돼 경영난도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도 한국전자부품 공장에서 파업이 일어나 한바탕 난리였습니다. 태국 정부 측은 근로자들을 달래서 최대한 빠르게 물량을 맞추는 것이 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회사의 이득이라고 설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 기업은 속이 타들어갈 대로 타들어갔지만 결국 한 발 물러나는 입장을 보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더욱 심각한 것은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자 태국 내에서 근로자들의 발언권이 점차 강력해지고 만 것입니다. 현지 근로자들은 임금과 수당 개선까지 요구하며 대규모 파업을 진행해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태국 근로자들은 한국 기업의 이런 힘든 점을 노린 것인데요. 그런데 얼마 전 참다 참다 못 버틴 한국 기업 씨이오는 태국을 떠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태국엔 소기업들을 포함해 삼성과 현대, 포스코 등 오십여 개 대기업이 진출해 있습니다. 한국 기업의 동남아시아 진출이라면 우선적으론 베트남 진출이 일 등이었는데요. 그러나 코로나 이후 하늘길이 자유롭게 열리면서부터 태국으로 진출하는 한국 기업의 수가 늘어나게 됐습니다. 현재까지 그 수가 계속 늘어나는 상황이죠. 하지만 한국의 베트남 진출은 상당히 오래전부터 시작된 편입니다. 한국 대기업들은 베트남 사람들의 근면성과 낮은 임금을 장점으로 삼아 베트남에 공장을 세우고 원가 비율을 낮추며 제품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었는데요. 무엇보다 인구수 대비 풍부한 노동력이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에서 서비스 업종이나 유통업을 하는 대기업의 상황은 조금 달랐는데요. 상당히 오랜 기간 베트남에서 사업을 진행한 기업 중 큰 성과를 낸 기업은 많지 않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인구수가 많지만 한국의 상품 서비스를 소화하기에 아직은 그 시장이 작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한국의 상품이나 서비스를 소화하기에 베트남은 매력적이지 않은 나라라고 합니다. 하지만 태국의 상황은 다른데요. 이미 한국 화장품 브랜드와 뷰티 업종 등이 자리를 잡은 데다 성형 의료 관광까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트남이나 태국인들의 국면성은 비슷했는데요. 이들은 잦은 파업을 일삼으며 한국 기업을 상대로 본인들의 욕심을 채워왔죠. 그러나 현재 태국에 진출한 한국의 소기업들은 물론 대기업들까지 대거 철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이번엔 더욱 황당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국에서 강제 추방당한 태국 불체자들이 일어서기 시작한 것인데요. 최근 한국 정부는 한국에서 범죄를 저지른 불법 체류자들 십삼만 명을 전부 태국으로 강제 퇴거 조치한 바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일부 태국인들은 한국 사회에서 문제를 야기하고 범죄 활동에도 가담하고 있어 골치 아픈 존재들입니다. 지난해 한국에 들어온 태국인 관광객은 오십만 명에 육박하는데 이는 동남아 국가 중 가장 많은 숫자였습니다. 특히 알려진 대로 태국인 가운데 적지 않은 수가 한국의 무비자 관광객으로 들어와 불법 체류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대중들에게 알려진 건 마사지 업소나 노래방 등에서의 불법 성매매, 그리고 이런 곳에서 만난 한국 남성과 결혼해서 국적을 취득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무비자로 들어온 뒤 국내에서 태국산 마약을 대량 유통하다 적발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때문에 한국 법무부는 단속을 더욱 강화하면서 불법 체류 외국인들을 단속해 강제 추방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한국에서 범죄 전력이 있는 불체자들은 영구적으로 추방하는 지침을 팔월부터 시행하고 있는데요. 법무부가 불법 체류 중이던 태국인 십삼만 명을 강제 퇴거 및 입국 금지 조치를 시행했다고 밝히자 태국 매체는 올 한 해 불법 체류 중 쫓겨난 태국인이 십만여 명, 여기에 추가로 삼만여 명이 다시 태국으로 돌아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라 태국 수완나품 국제공항에는 강제 퇴거 조치를 당한 불법 체류자 등이 수속을 위해 몰려 마비가 되기도 했죠. 그야말로 공항은 아비규환 상태나 다름없었는데요. 하지만 태국 불체자들이 한국 기업에게 요구하는 것은 단 하나, 바로 한국 공장에서 근무하게 해달라고 요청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불체자들은 임금을 올려주지 않아도 된다면서 파업한 사람들을 대신해 본인들이 일을 하겠다는 입장을 강하게 어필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방콕 포스트는 해당 내용에 대해 일 면과 삼 면에 거쳐 특집 기사를 실었습니다. 매체는 최근 삼성에 이어 현대마저 태국 사업을 철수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다. 현대는 브라질에 대규모 투자를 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다고 설명했죠. 방콕 포스트의 보도에 태국 현지 노동자들은 불안에 떨고 있는데요. 삼성과 현대가 전부 빠져나가면 경제에도 큰 타격이 생기리란 걸 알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태국 정부는 올 들어서도 파업이 속출하자 노동법을 강화하고 노사협상을 도울 기관을 설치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편 한국으로부터 강제 출국을 당한 태국 불체자들의 취업을 지원하는 노동부의 고위 관계자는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한국 기업 공장의 현지 노동자들이 파업을 이어간다면 저 자리에 불법 체류자들이라도 써서 생산에 차질을 빚는 걸 막아야 한다. 계속 공장이 멈추면 태국 경제에도 절대 좋은 상황이 오지 않는다. 하지만 태국 노동부 장관은 이를 결사 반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의 입장은 정반대였죠. 태국 노동부 장관은 한국에서의 불법 취업 시도를 하고 한국법을 위반한 이들은 태국의 이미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사람들이다. 그들을 정규직으로 채용할 수 없다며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나는데요. 이에 따라 초조해진 기존 노동자들은 선심쓰는 척 파업 철회를 언급하며 일터로 복귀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한국 기업 측은 생산 공장의 한시적 폐쇄 조치까지 감행했는데요. 강경한 한국 기업의 결단에 태국 노동자들은 뒤늦게 땅을 치고 후회하며 어떻게든 다시 이야기를 해보자고 설득했으나 한국 대기업은 묵묵부답에 요지부동인 상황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해당 사태는 현지인들끼리의 내부 분열 싸움으로까지 번진 상태인데요. 공장에서 저임금으로라도 일을 하겠다는 불법 체류자들과 정규직들이 몸싸움을 벌인다는 소식이 연일 전해지고 있죠. 또한 태국 경찰들은 이들을 진압하기 위해 대치 상황까지 벌이고 있는데요. 한국 기업들은 사태를 관망하고 있습니다. 업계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 더 이상 태국에서 사업을 지속하기 어렵다는 내부 결정이 내려졌다며 현재는 인력들의 사내 재배치 문제 등에 대해 논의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고위 관계자는 태국 노동자들의 요구가 한국 기업 입장에서는 도무지 받아들이기 힘들었다면서 때문에 철수하는 방안이 유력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태국 손절에 더욱 시동을 걸고 있는 한국 기업들의 예상치 못한 움직임에 태국은 상당히 충격을 받은 상황인데요. 하지만 이런 중대한 결정을 내린 한국 기업의 결단력에 시민들은 적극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이 불법 파업에 대해 더 이상 참지 않겠다고 예고한 바 있는 만큼 앞으로 태국에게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주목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